자, 안녕하세요. 초코마당마입니다. 오늘은 전승미스틱의 PVP 콤보와 그리고 사냥 콤보, 그리고 상대한테 공격을 할 때 들어가는 진입법 등, 그리고 잡기하는 법, 여러가지 것들을 좀 다뤄볼 예정이에요. 자, 영상 보러 가시죠. 자, 첫 번째 콤보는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잡기 파공 콤보예요. 잡은 다음에 바로 파공을 넣습니다. 자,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잡고 바로 파공, 그 다음에 초장, 막타 때리고 호포, 진노로 등각까지 하고 마무리. 2번 콤보는 등각의 비연을 이용한 콤보예요. 잡고 초장, 호포, 파공을 날리면 됩니다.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. 등각을 하고 비연을 쓴 다음에 드발 나가고 잡기를 누른 뒤 초장, 호포, 파공, 그러면 마무리 됩니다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콤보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콤보가 딜도 세고 반각에 회카까지 들어있어서 정말 좋거든요. 근데 이 콤보를 쓰시면서 빠져나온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봤는데, 요거 초장에 막타를 꼭 때리셔야 돼요. 초장에 막타를 안 때리면은 이게 빠져나올 수가 있더라고요. 막타로 다 놓고 그 다음에 호포 파공을, 호포랑 진노를 날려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진입하는 법이에요. 자, 느린 화면을 보실게요. 진공권을 쓰고 초전을 쓰고 잡기, 그 다음에 콤보로 이어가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진입법입니다. 진공권 후 3점보를 한 다음에 빠르게 잡기. 느린 화면으로 보실게요. 잡고 이제 콤보로 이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초장 중에 잡기를 누르면 이렇게 잡혀요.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. 초장 중 2키를 연타. 그럼 바로 잡히거든요. 막타가 나가기 전에. 7진각도 마찬가지입니다. 7진각 중에 2키를 누르면 탁 하고 잡혀요. 에이, 저런 거 쓸 수 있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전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막고 있다가 일어날 때가 있죠. 초장 잡기, 그 다음에 콤보. 살짝 버벅댔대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. 이번에는 레어와 1대1을 하고 있군요. 아, 이거 보셨죠? 진공권 초전 잡기, 그 다음에 콤보. 그 원거리 딜러 상대하는 방법입니다. 그 3분 버프가 있으면은 조금 더 좋고요. 따라잡기가. 최대한 이제 슈퍼아머 스킬과 이제 전방가드 스킬을 활용해서 최대한 버텨줘야 됩니다. 넘어지면은 지는 거예요. 안 넘어지게끔 최대한 스킬을 써줍니다. 영상 잘 보시죠.
경직은 걸리지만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. 자, 이번에는 드발 콤보로 잡는 영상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진공권 초전. 아, 이거 아주, 이거 준비 안 하면 못 막아요, 이거는. 그리고 이 콤보는 진짜 실수만 안 하면은 빠져나오지 않는 진짜 딜도 좋고 정말 좋은 콤보예요. 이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기술 특화 공유해 드립니다. 요거는 PVP 특화고요. 뭐 이제 보시면은 출혈이랑 화상이랑 독피해를 추가로 넣었습니다. 이거 풀 콤보가 들어가게 되면은 요거 세 종류가 다 들어가기도 하고, 이거 칠진각으로다가 이제 수비하고 그럴 때 이게 또 전방가드잖아요. 이렇게 또 3% 확률로 기절로 돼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 기절이 잘 걸리더라고요. 초장 기절도 있고 이제 칠진각에서도 기절이 걸리면은 바로 이제 잡기를 해서 콤보를 넣을 수 있게끔 기절을 넣어 놨습니다. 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사냥 특화인데요. 그냥 뭐 몬추공을 좀 많이 넣어놨어요. 이제 끊기지 않고 계속 이제 연결되라고. 그리고 공속도 넣어놨고 뭐 적중도 넣어놨고, 뭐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이제 찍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게 정답은 아니잖아요. 특화라는 게 다른 사람이 한 게 더 좋으면은 좋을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. 이번에는 미스틱 사냥편이에요. 다들 확정호포 잠그고 사냥하시죠? 자, 이렇게 기둥을 터트린 다음에 그 다음에 호포를 한번 써보세요. 몹이 다 사라집니다. <laughs> 진짜 좋아졌더라고요. 이번에 호포 패치되고. 저는 그 전부터 쓰긴 했어요, 개인적으로. 자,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자, 기둥 터치고 초장 쓰고 호포 빵. 아, 깔끔하게 죽지 않나요? 엄청 빠릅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.